안녕하세요. 5조 오목조목팀 문광민입니다. 이번 기말 프로젝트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앱 설계의 주제와 대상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저희 조 주제는 어떻게 하면 쓰레기를 줄이거나 분리수거를 성실히 할 수 있을까입니다. 앱 설계의 대상은 대학생 김그린 씨로 환경에 관심이 많습니다. 대학교에 다닌 이후 자취를 시작하며 요리 대신에 배달 음식을 자주 시켜 먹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필요 없는 일회용품과 재활용 쓰레기가 쌓이기 시작하고 김그린 씨는 이를 처리할 방법이 궁금해졌습니다. 쓰레기 처리에 어려움을 느끼게 되어 쓰레기 처리 방법을 알려주는 앱이 있었으면 합니다. 다음으로 앱 설계 순서도입니다. 사용자는 요일마다 다른 미션을 확인합니다. 미션을 수행하면 커뮤니티 관리자가 미션의 수행 여부를 판단합니다. 성공하게 되면 포인트를 지급받게 됩니다. 포인트로는 친환경 제품 구매 및 거래가 가능합니다. 스토리보드입니다. 김그린 씨는 배달음식으로 인한 쓰레기 때문에 분리수거 방법에 대해 궁금해합니다. 에코가이드 앱을 실행시킵니다. 쓰레기의 사진을 찍어 분리수거의 방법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분리수거 방법에 대해 알게 된 후 종이류의 QR코드를 스캔하고 분리수거한 것을 찍어서 제출하면 포인트가 지급됩니다. 지역별 포인트 적립 현황과 랭킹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은 포인트들로 친환경 제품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김그린 씨는 앱을 사용하여 분리수거를 보다 수월하게 할 수 있고 환경 친화적인 활동을 할 수 있어 기뻐해합니다. 앱 인벤터에서 오늘의 미션을 수행하는 것을 구현해봤습니다. 앱의 화면에는 오늘의 미션과 친환경 제품 마켓, 분리수거, 물물 교환, 랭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미션을 클릭하면 요일마다 다른 미션이 나오게 됩니다. 분리수거 방법이 궁금하다면 사진을 촬영하여 이렇게 분리수거 방법과 오늘의 분리수거 꿀팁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